이 년 동안 <laughs> 용찬우 까는 거를 어? 몇천 명, 칠천 명, 팔천 명이 뭐냐. 땅튜브는 나무위키 지가 못 만들게 막는 거임? 아무튼 얘네 한번 갤러리 한번 볼까? 이 새끼들 여기다 뭐 땅튜브 좆집, 땅튜브가 박찬호 올라치기 한유. 나가 니가 흑자를 레카지라도 아무 상관이 없는데. 아니 이 새끼들은 근데 맨날 스탠스가 뭐냐면은 맨날 흑자가 좆대든 말든 상관이 없대, 이 병신들은. <laughs> 근데 존나 예민하게 반응해. 아니 그러면 진짜 상관이 없으면 그냥 이런 글도 안 써. <laughs> 이 병신 새끼들아. 아이고야. 흑자가 나락에 가도 상관없다. 근데 이제 흑자가 곤란해지면 음 이건 중립기업 막을 필요가 있을 것 같아. 아니면 갑자기 얘들아 캐리 너무 더러워지는데 흑자, 잔나, 코메, 땅튜브, 사구니 등등등 전차장 등등등 언급 금지할까? 하면서 갑자기 또 팟땅 나타나가지고 갑자기 그거 언급 금지 만들어서 갑자기 깨끗하게 만들려고 하고. <laughs> 아니야, 얘네 너무 투명해. 너무 여초스러워. 한번 계정글로 한번 볼까요? 자, 뭐 땅튜브 보니 흑자 대형 똥볼 찾네. 이건 쉴드 불가. 피치 열여덟 개. 흑자가 나락을 가든 말든 우리랑은 상관이 없다니까? 아, 어, 땅천지 꺼져라 등등.
우리 잔나가 그럴 리 없다.
어.
개새끼야, 무조건 피해자다.
응?
그러니까 고매는 무조건 스토커다.
<laughs> 그러니까 그냥 논리가 없잖아. 어? 증거 기반으로 이야기한 것도 그거고, 그리고 흑자도 인정을 했어요. 누가 봐도 썸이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이 있긴 있다. 아니 그럼 끝난 거 아니야? 이 새끼들은 그 선택과 집중을 몰라버리네. 어떻게 한번 얘네 뭐라고 하나 좀 보자고. 흑자 쉴드 칠 생각도 없고 욕할 생각도 없고 관심이 안 가. 뭔 일인지 궁금하지도 않아. 찬우할 때 아니면 보지도 않아. 만약 흑자가 나쁜 사람이라고 해도 어 뭐 이러면서 어?
연수겠지 병신아. 뭔 형수 중립 새끼요?
찬우가 고 대소관 욕한 건 별개 문제야. 뭐 이런 식으로. 어 그냥 뭔가 약간 자기들끼리 이렇게 뭐 객관적 분석이라고 하면서 땅튜브 재밌게 보고 있었는데 지금 용찬 올려치는 걸 보고 바로 꺼버려. 병신 새끼. 어 <laughs> 난 올려친 적이 없는데. 아니 근데 내가 딱 말할까?
근데 상원이가
나는 이렇게 말할게. 지금 여기 내 거 보는 분들 중에서도 용찬우 씨 싫어하시는 분들 많은 거 알아요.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삼자로. 아니 아무튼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있어. 나는 흑기견 혹은 용찬우 씨를 싫어하는 사람들한테 난 잘 보일 이유도 없고 그러고 싶지도 않아. 내가 왜 그래야 돼? 목자님은 그걸로 많이 대박이 났으니까 랭라를 샀으니까 뭐 그럴 수 있겠는데 나는 그렇게 생각해. 용찬우 씨의 뭐 인성이라든지 어, 그런 언행이라든지 그런 거 뭐 문제가 많을 수 있는데 나는 그 사람이 난 똑똑한 사람이라고 생각해. 진짜로. 그 뭐 컨텐츠 같은 거 보면은 뭐 이상한 것도 좀 있긴 한데 아니 뭐 정치 얘기라든지 이런 거 분석할 때도 좀 다각도로 보고 나는 괜찮은 것도 많았어.
상원이도 흑자한테 만원 후원한 개병신 새끼잖아.
근데 내 방송에 왔던 흑기견들을 이상훈 씨라든지 다른 애들이 직접 만나러 갔을 때를 보면은 개 들만 나와 진짜로.
그런 새끼가 돌아선 거면 맞아.
그러니까 외모도 뭐 용찬우 씨 키가 작게 태어난 걸 어쩌겠어? 아니 그 뭐 어쩔 수 없는 거잖아. 근데 뭐 외모도 꾸밀 줄도 알고 옷 입을 줄도 알고 아무리 생각해도 난 흑인보다 잘난 게 훨씬 많은 사람인 것 같은데 어? 아니 그 나이에 뭐 몇 억까지도 벌어봤고 그런 사람이 흔하진 않잖아? 근데 난 이 새끼들이 왜 그걸 용찬우를 올려치기라고 말하는 건지 그냥 사실인데 어? 난 이해가 안 가 진짜로. 그냥 이제 그런 언행이라든지 이상한 그냥 사실을 말해도 이 새끼들은 무조건 용찬우가 병신이어야 되고 쓰레기여야 되고 가난뱅이여야 되고 인생 좆된 사람이어야 되는 그런 존재들 같아. 그냥 사실대로 있는 그대로만 보고서 깔 거 까면 되는 거지. 사람을 무슨 내가 그래서 이 새끼들이 여초라고 보는 게 아까 그 통계도 나왔지만 하는 행동이 전형적인 여초식이야 그냥. 야, 이거 한번 또 볼까? 땅튜브 너 요즘 돈 많이 번다며? 아, 뭔 소리야. 벌어본 적이 없는데 지금. 땅거지들 진짜 이 화력 이거밖에 안 되는 거야? 아니 뭐 화력 이거 이 새끼들 이거 막 있어고 하는 거 봐. 뭔 화력 화력 이러고 있어. 나이도 처먹을 대로 처먹은 이 노개 새끼들이 너네 노산이나 걱정하세요. <laughs> 서른한 살인가부터 대한산부인과 학교에서 노산이라고 하니까 어? 이십일 번 염색체가 세 개로 나오는 아이를 낳지 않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하루 빨리 결혼이나 하세요. 여기서 이렇게 어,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용찬우 여의도 살고 포르쉐 끌고 다님 흑기경 외모.
<laughs> 아이고야. 땅도 한때 흑용대전 참전해서 알텐데 제가 찬우한테 이메일 보낸 게 잔느라고 확인했던 애야. 처음인지 모르겠고 분명 용결 이런 거 안 볼 리가 없음. 아, 나 그때 이후로 안 봤는데. 쟤 어떻게든 트집거리 잡으려고 어거지 하는 거임. 이게 왜 어거지 하는 거지? <laughs> 그러니까 내가 너네를 사람으로 안 본 이유 알겠어요? <laughs> 병신들. 닉네임 기본값도 애비 손잡고. <laughs> 아이고야. 보자. 이렇게 땅튜브 시청자들에게 알려드립니다. 니네 주인이랑 니들은 애비 전부 덤부터에 깔려 뒤진 족병신 새끼들. 니들은 흑기경 키워거릴 자격 없어. 니네가 가장 심한 너무 욕한 거. <laughs> 아이고야. 좋아요 좋아요. <laughs> 땅튜브 전 패배전 제발 읽어주세요. 응, 더 안 읽어줘. <laughs> 쟤네는 스토킹 개념을 모르는 게 아니야. 헬스토프 미제 고갈이나 다름없어서 땅은 돈을 시청자는 도파민을 써 저렇게 어거지로 하는 거. 얘들아, 도파민은 어거지로 한다고 나오질 않아. 그리고 내 거 컨텐츠 보지? 나는 진짜 어거지로 잘 안 하긴 해. 어? <laughs> 나는 내가 어거지로 한 적이 있나? 뭐 있기야 있을 수도 있는데 딱히 뭐 없어. 난 그냥 내가 좋아하는 거 하는 거야. 응? 땅튜브 조선에 관해서는 찬우랑 같은 생각일걸? 찬우씨는 어떻다는데? 차라리 우리나라가 일본 식민지로 남아서 그냥 일본이 됐으면 세계 일 등 국가라도 돼서 국뽕이라도 빨았을 텐데 이럼. 아니 이게 뭐 틀린 말인가요? 지금 우리나라 <laughs> 꼬라지를 보세요. 어? 남자들 군대 갔다 와서도 개병신 취급당하고 이런 나라에 뭐 애국심이 어디 있겠습니까? 나라 지금 인구는 줄어들고 있고 경제는 씹창나는 거 확정이고 연금 개혁은 안 하고 우리 이공삼공들한테 세금 뜯어가면서 지들은 더 받기 처하고 있고 우리는 더 내고 못 받기.
박덜개 상태련들 리을 적극적인 게 여성성 이롱 통흑자를 혐오하고 존경함.
이게 이 나라가 한국이어서 좋은 점이 뭔데 우리한테? 어? 우리 윗세대들이야 힘들었겠지. 근데 우리는 뭐 삼 세, 사 세, 오 세일 텐데 지금.
야, 이 십팔년아 지우.
어?
이걸 어떡하냐?
죽었을 때 그렇게 좀 하지.
어? 나는 일본이었을 게 난 더 좋았을 것 같아.
그럼 억울한 죽음이 없을 텐데.
나만 생각하면. 하지만 나는 지금 애국심이 있어요. 저는. 좆같은 나라지만 한국만큼 살기 좋은 나라가 없거든. 아 진짜 근데 여초결 같긴 하다 이거. 땅튜브는 진짜 악질이지. 땅튜브 우리 인간 취급도 안 하네. 어? 오, 띄어쓰기도 잘하고. 병신조다 히키코모리 취급하노. 대체 어디에 긁힌 거냐? 아니 긁혀서 이 새끼들은 근데 존나 웃긴 게 얘네야말로 확증 편향이 좆대. 내가 긁혔을 것 같아. <laughs> 긁혀서 여기 들어와 이렇게 하는 것 같아. 그냥 보러 온 겁니다. 어? 어, 심심해서 하는 거 맞습니다. 음, 완장 다시 찹니다. 씨발 새끼들. 아이고야, 이 결의에 찬 말하는 거 보세요. 결의에 차서. <laughs> 이게 정상이냐. 이거 뭐 완장 차면은 뭐, 씨, 뭐 아이언맨 수트를 입는 거야. 뭐야 얘네 진짜 뭐하는 새끼들이냐 이거. 꼴랑 조회수 팔십, 사십육 나오는 거 가지고 자기들끼리 <clears throat> 아, 안 되겠구만, 본때를 보여줘야겠어 하면서 선수 입장! <laughs> 근데 씨발 조회수 이십, 삼십, 사십. 아이고야. <laughs> 아 너무 좋다.
용찬우 나
사냥개는 흑기견이 아닙니다. 진짜? 사냥개란 유튜버 용찬우님의 아버지. 밖에서 너무 어쩌고저쩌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흑자에서는 용찬우와 장민수를 맛있게 요리하는 요리사 중 한 명에 불과하며 <laughs> 지랄하네. <laughs> 근데 왜 이렇게 반응해 너네? <laughs> 땅튜브 왜 욕하는 거야? 아니 맞잖아. 어? 아니 흑자헬스 얘기하고 코메 억울한 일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왜 나한테 지랄해? 난 진짜 신기하네. 아니 왜 말을 믿지 않아. 어? 행동을 믿어야지 사람은. 이 새끼들은 뭐 진짜 뭐 대가리가 뭐 어떻게 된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오, 아, 진짜 신기하긴 하다. 어? 아, 또, 또 새로운 걸도 한번 볼까? 내가 흑기견은 아닌데 땅튜브도 족같은데? 아, 예? 왜 족같을까? 너의 마음속 그 근원을 자세히 들여다봐. <laughs> 용찬을 거의 다 잡을 만한 상황에서 굳이 흑자를 깐다?
그니까 병신년아, 애초에 사귄 게 아니라 지 혼자 망상질처에서 호매가 차단당하고.
용찬을 회생시키려는 의도가 뭐야? 아이고야. 어, 아무튼. 아니, 그니까 너네는 이 세상이 용찬으로 다 굴러가는 거네. 그러면 흑기견은 아니지만 땅튜브도 족같다. 근데 그 이유를 보니 용찬은 다 잡을 만한 상황에서 흑자를 까? 내 놈이 흑자를 까 감히?
고갤에서 흑자 존나 깔 때는 시발 띵 눈 뜨더니 킬각 잡히니까 뒷눈 보소 개병신 새끼.
<laughs> 회생시키려는 의도야. <laughs> 이러니까 내가 너네 하등 생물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laughs> 아이고야, 나 여기 진짜 진짜 궁금하네. 어? 땅튜브는 왜 보는 거임? 목소리 얼굴 다 족비어인데 진지하게 당부급인 사람인데 당부 아저씨가 너네들보다 압도적으로 잘난 사람이야. 이 병신년들 이 새끼. 내가 장담할게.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일부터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일까지 얘네가 모든 썼던 애들의 재산을 합쳐도 당부 재산이 안 될 거야. 그 능력으로 자기가 어 자수성가한 사람 왜 이렇게 이 집 병신 새끼들은 다 그냥 어? 아니 뭐 재산이 뭐 다는 아닌데 너네가 흑자 빨 때도 재산이나 능력 이런 걸로 빨고 어? 그런 걸로 까잖아. 그 레드필 그 사람도 어?
애초에 사귄 게 아니라 지 혼자 망상질처해서 코메가 차단당하고 집 찾아가서 한 시간 동안.
이 새끼들 그냥 아 그냥 얘네 다 여자라니까. 남자여도 내가 봤을 때 불알 안 달려있어. 아니 사귄 게 아니라 지 혼자 망상질처에서라는 거 자체가 그냥 네 확증 편향이잖아. 나는 증거까지 깠는데 흑자도 인정했는데 왜? 너가 인정 안 하면 우주는 너를 중심으로 돌아? 너 어디 뭐 무슨 씨발 뭐 떡볶이는 먹고 싶은데 죽기는 싫어 뭐 그런, 그런 책 본 거지 너. 너 여자지. 너 왜 닉네임 예은이야? <laughs> 아 이거나 다 읽어야겠다. 진짜 족같아서 못 듣겠네. 저런 거 왜 듣는 거야? 그러니까 듣는다기보다 너네 보는 거를 좋아하는 거야 지금 여기 있는 사람들이. <laughs> 아니 뭐 용찬우 씨가 내가 뭐 잘났대? 어? 너네보단 잘났다. 뭐, 뭐 논란이 될 만한 말 많이 하고 뭐 인성 별로 안 좋아 보여. 그건 사실이야. 근데 너네보단 잘났다. 아니 그냥 흑기견이라고 인정하면 안 돼? 어? 왜 이러는 거야? 뭐 아니래 상관없대. 흑자가 망하든 말든 상관없어. 근데 왜 내가 뭐 용찬우 씨 얘기한 것도 아니고 뭐 레드필 씨 얘기한 것도 아닌데 왜 지랄하는 거야? <laughs> 언행일치가 안 되는데? 땅튜브 박기견 고백. 찬우 영상 좋은 거 많더라. 흑기견들보다 낫다고 생각한다. 팩트인데? 진짜로? 아 이거 내가 뭐 틀린 말한 거 아니잖아. 저 사람 뭐 삼십 대 뭐 그때 뭐 어 차도 그래도 뭐 중고 샀다 뭐 이렇게 까긴 하지만 뭐 평생 뭐 씨발 포르쉐도 못 몰아볼 새끼들이 뭐 어? 아니 재산도 그래도 뭐 쌓을 만큼 쌓았고, 그리고 이런 일이 있기 전에도 어느 정도 뭐 용호수 뭐 템플릿인가 뭐 그런 것도 조금 유명했고 얘네보다 훨씬 나아 보이는데? 아니 왜냐면은 이게 상훈이도 그렇고 여기 흑기견 여기 뭐야 탁덜갤 뭐 용호수 갤러리 이런 애들 만났을 때 우리가 다 그 녹화해둔 게 있는데 하나같이 정상이 없어 진짜로. 말도 안 돼. 비교도 안 돼. 저 방송을 무슨 이천칠백 명이 보냐? 그러면 너네는 씹새끼들아 이 년 동안 <laughs> 용찬우 까는 거를 어? 몇천 명, 칠천 명, 팔천 명이 보냐 이 개병신 새끼야. 조금만 생각해도 이런 글은 못 쓰겠다. 어? 자기가 공격당할까봐. 병신 새끼들 진짜. 이러니까 저능아 저능아 어? 소리 듣는 거지. 어? <laughs> 아이고야 나 미치겠다. 야야 이 새끼들 이제 안 통하니까 땅튜브 병먹금이랑 응, 응, 검직 거니 먹게요. 이틀 아까는 사용할까 바닥으로 사람 중이라 우리가 트래픽도 하고 보시나요?
근데 이 새끼도 다를 게 없는 게 몇 년 동안 속이 졸여져서 자살까지.
트래픽을 원하는 거야. 아, 예, 예. 어, 아, 근데 트래픽을 원하는 게 아니라 너네 씹새끼야. 조회수가 지금 삼십팔, 사십이 이러는데 이게 뭐 단톡방이지. 왜 갤러리에서 글을 쓰고 있어? 그냥 단톡을 파, 단톡을. 니네들끼리 쳐놓으라. <laughs> 왜 여기서 이러고 있는 거야? 뭘 무슨 뭐 트래픽이니 뭐니. 얘네는 자비대가 줬대, 진짜로. 미친 새끼들이야, 그냥. <laughs> 어?
<laughs> 땅튜브는 나무위키 지가 못 만들게 막는 거임? 그러면 병신아, 그게 막아진다고 막아지겠냐. 대통령도 나무위키가 있는데. 아니 이 새끼들은 <laughs> 대가리가, 아니 나 존나 신기해. 내가 무슨 국가 권력 뭐 씨발 말도 안 되는 어나니머스 뭐 그거야. <laughs> 아니 뭐 대통령 연예인 다 있는데 왜 왜 나만 내가 스스로 막는 거야. 얘네 진짜 신기하다. 근데 어차피 나올 게 논란밖에 없어서 지가 나무위키 안 생기게 막는 것 같아. 아 진짜 대단하다 이 새끼들. 근데 보나마나 일 번 찍었을 거 아니야. 어? 흑자가 부러워서 똑같이 따라하는 거네? 야 이 병신아, 흑자님 따라했으면 내 방송 망했어 이 개새끼야. 난 솔직히 말해서 그거 따라할래야 따라할 수가 없어. 너무 재미없어. <laughs> 나는 못하겠어 도저히. 난 내 머리로는 그게 안 돼. 어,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봐봐, 이거 봐봐. 내가, 내가 말했지. 여시들, 어? 이 새끼들 여자 맞다니까? 어떻게 이런 말이 나와. 지 화나니까 이제 이렇게 말하는 거야. 어, 솔직히 땅튜브 시청자들보다 중국인이 나아. 저런 새끼들이 쉬었음 핑계대고 대한민국 곳곳에 숨어있을 거 생각하니까 무비자로 한국 가서 돈 써준 중국인들 너무 고맙고 미안하다. 자, 이런 년들이 일찍 하는 겁니다. 정확하죠. 여기 내가 그래도 말하고 싶은 게 뭐냐면, 자, 잘 봐봐. 우리가 진행했을 때 흑자님도 오셨고 마지막에 솔직히 흑자님 꿀먹은 벙어리 대고 사과하고 가셨잖아. 근데 이 새끼들은 이 악 물고 잔나를 비호하는 새끼들이야. 어? 말이 안 돼. 왜 그럴까? 여기서 나오죠. 보도보 특성이. <laughs> 이 개병신들. 그, 그래놓고 너네가 여초가 아니야? <laughs> 얘네 그냥 싹 다 노개 새끼들이라니까.
내가 땅튜브 좋아하는 이유 성단이 성탄이와 성공해.
그냥 개병신년들. 여기에서만 나와 쉴드가. 염글부터 봐야 되나? 아이고야, 뭐 이렇게 염글이 많아. 아니 흑자헬스 갤러리. 야 근데 너네 비교도 안 되는데 조회수 그 차이가? 이 병신 탁 쳐서 떨구기 갤러리야. 갤러리 이름 기억하기도 어렵겠다. 뭐부터 봐야 돼?
염글만 보세요.
아, 염글만요. 어디부터 봐야 되지? 내가 지금 방송한 게 한 십팔 일? 십칠 일? 십육 일에도 했나? 아, 십육 일에 코메 왔었지 그때. 오케이, 십육 일 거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보용 근황. 이때 보니까 회원전용 영상으로 자기 얼굴 깐 라이브 방송 올렸더라. 구제역 사건 터진 지 얼마나 되었다고? 구제역이 슈퍼챗 후원금 빨아먹었으면 잠수나 타지. 멤버십 가입자 모집하는 대단한 님. 남친 공개 모집 중. 아! 흑자 관련 카르텔 분석해서 올린 영상 보면 이 여자 보통 여자가 아니다. 혹시나 접근하는 애들 조심해라. 관상이 영 무서움. 아, 예, 예, 아이고야. 어, 어, 흑맥주, 흑장미, 아이고야. 이랬던 과거가 불과 이 년 전입니다, 여러분들. 아이고야. 이들의 공통점은 윤루카스, 김달, 리섭, 신념을 파는 인간들. 아, 뭐 다음 페이지로 가라고요? 잔나랑 대체 무슨 관계냐, 흑자. 요것도 근데 가져가다 그냥 꼴랑 갖다 바친 거잖아. 그러니까 나 그냥 인간의 그런 신이라 이런 거에 대해 생각해보면은 상원씨 것도 그대로 전달 싹 다.
어, 흑자가 리얼 쓰레기인 게 하면서 사과를 하면 난 성범죄자가 되는 거잖아. 근데 어떻게 사과를 하냐고? 아, 아, 이때도 그 레전드였지. 아, 이때 우리가 토론을 했었지. 자기는 죽어도 성범죄 되기 싫다고 잔나한테 절대 사과 않고 버티다가 카라큘라까지 동원해서 잔나가 가마서 가미시야 겨우 받아놓고 꼬매는 성범죄자 만들려고 각 보고 있었음. 아, 아, 어, 이걸 뭐 의도해서 한 건지는 모르겠으나 결과적으로는 그럴 뻔했죠. 진짜 저 아니었으면 코메님 어떻게 <laughs> 사망했을 수도. 근데 얘들아, 놀라운 거 뭔지 알아? 잔나는 그때 영상을 우리가 한번 다음에 돌려보자. 잔나는 그때 카라큘라님한테 <laughs> 좀 이제 자기 넘겨짚으면서 어떻게 제가 여대 어디 다닌다고 성신여대 다니고 뭐 그런 거를 어떻게 말할 수가 있나요? 막 이랬는데 정작 자기는 다 말하고 다녀. 남 비밀을. 그것도 비밀입니다 이렇게 말한 것까지 다 말하고 <laughs> 거기다가 사진 찍고 그 뭐야 인터폰 사진 찍어서 흑자 주고 이상훈이 비밀이라고 못 바꿔서 얘기했던 것도 흑자한테 얘기하고 그냥 말도 안 돼 얘는. <laughs> 말이 안 돼. 어이구야. 다음 페이지. 어, 뭐 이렇게 무서운 년이다 뭐 이러면서, 아니 내 입장 그때 일은 오빠 잘못이야. 근데 그건 그때 일이고 나는 그것도 벗고 스트레스 받아서 공론하기 싫고 내가 둘 사이에 무기줄 수 있는 거 싫어. 착착했으면 좋겠어. 어, 이런 식으로. 어. 흑자한테 영상 갖다 바치고 제가 나 스토킹했어. 우우. 아무것도 모르는 척 말하는 거 봐라. 소름 돋네 진짜. 어, 그러니까 이거 사실 그냥 코메야 너가 성범죄자 해라. 어? 너가 범인 해라. 어, 약간 이런 느낌. <laughs> 아이고야. 흑찬우게이 좀 친호? 흑자 아저씨 핀트 개 못 잡네. 그분한테 영상 받은 게 올해 유월이라면서요. 지금 님이 말하는 것처럼 그렇게 정의롭고 여성인권에 관심 많으면 그때 바로 깠어야지. 근데 이번 사건 깐다고 협박한 이유가 그냥 코메가 당신 저격해서잖아요. 결국 자기 까이니까 남의 약점으로 협박한 건데. 아, 어, 그치 사실. 어, 리얼 리얼. 어, 마지막에 양비론 펼치는 흑기견 새끼? 뭐 이건 존나 흑자가 잘못한 거 맞아. 코메를 떠나서 아, 아, 아직까지는 코메를 떠나서 잔나가 피해를 보는 거니까. 오늘만 해도 잔나가 정신 나간 꽃뱀인 줄 알게 됐잖음. 근데 오늘 방송에서 코메도 자기 불리함을 흑자를 잘못되고 코메도 잘못되고 이거 아니야. 아, 어, 여기 또 양비론을 이렇게. 아니 코메가 대체 뭘 잘못한 거야? 코메는 자기 불리한 말을 싹 빼먹고 불리한 말이 없는데 진짜로? 잔나 이상한 여자 맞는 거 아니야? 이 사람 입장에서? 자기가 다 그렇게 당했으면은. <laughs> 어? 흑자 오늘 딛고 참여한 거 조악수를 뒀네. 존나 자신감 차서 들어와서 그러니까 자신감 줬댔는데 어 약간 마지막에 약간 <laughs> 어 아, 아, 아 여기 아, 애가 울면서 도와달라는데 어떡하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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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이고야. 흑자 사과했네. 자, 다시 구독 들어가자.
<laughs> 아는 흑기견들은 보신탕으로 가시면 됩니다. <laughs> 병신들. 아, 약간 좀 약간 빨아제끼는 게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이거 아, 또 이런 데서 빨아주면은 유튜브 뭔가 망할 것 같은데. 근데 나 흑자 저렇게 말 떨면서 말하는 거 처음 봤어. 디코 처음 들을 때 목소리 존나 떨리고 계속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런 거 존나 웃기더라. 원래 좆됐을 때마다 땅튜브 촬영 바탁 졸아 있어서 내년에도 몇 번 올 거다. <laughs> 처음부터 졸 때 그래서 그냥 좋아하는 거야. 어, 사실 나도 약간 그렇게 생각하긴 하는데. 한여특 실컷 썸 타고 사귀기 직전까지 애매하게 굴다가 나중에 사귄 거 아닌데? 시전하는 거. 대한민국에서 존나 흔한 일이라 존나 말 믿을 수가 없다. 코메는 또 하남자 중에 개씨보구라. 우리 사귀었던 거 아니었어? 나 혼자 착각이었구나. 하, 바보. 남녀가 주기적으로 만나고 둘이 사적으로 여행까지 다녀오고 있으면 그게 사귄 거지. 한국 여자 특 말장난 시전하는 게 뻔히 보인다.
일단 싸질러 놓고 보라면 블럭.
어, 예. 남녀가 주기적으로 만나고 둘이 사적으로 여행까지 다녀오고 있으면 그게 사귄 거지. 한국 여자 특 말장난 시전하는 게 뻔히 보인다. 무슨 사귀는데 우리 사귀는 거다? 계약서 작성 오늘부터 일해야 사귀는 거냐? 그리고 본인이 코메한테 그런 감정 느낀 적이 있다고 인정했잖아. 그럼 그게 정수적으로 연애를 한 거야. 말장난 하지 마. 어, 그러니까 이게 이게 본질이야. 사귀었다 아니었다는 모르는 거야. 그거 뭐 씨발 계약서 쓸 것도 아니고. 음, 그다음 어디야? 어, 맞네. 와, 머심이 연락 안 되는데 바이크 들면 민폐라고 생각했고 직접 찾아가는 것도 안 될 것 같아서. 당연하지. 내 거 다 찾았는데 왜 직접 찾아가? 친하게 지내다 문추한테 연락해서 해결하려 했다. 이걸 흑자는 영악한 새끼라고 지멋대로 생각하고 손절함. 그러니까 레전드긴 해. 지는 씨발 맨날 사과 처할 정도로 더러운 떼꾸정물 줄줄 흘리는 새끼. 아, 어. 남한테는 존나 엄격하다. 그러니까 존나 엄격하긴 해. 카운트 세다가 일방적 손절. 아이고야. 지금 흑기견들 작전이 존나 웃겨. 코메는 스토킹 범죄자다. 이걸 우기고 있음. 정작 지금 주인님은 코메한테 도계 잡았고 님이 사귀거나 썸 탄 거 맞고 스토킹도 안 하신 거 맞다고 깨갱하고 돌아갔는데. <laughs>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때 말 싹 없어지고 이거는 확실하게 인정을 했잖아. 어? 어쨌든 그렇게 보일 수 있다는 거는 인정했다. 어? 어, 나 이해가 안 가네. 카톡 거짓말 리얼 레전드임. 유튜브만 차단했지 카톡은 차단 안 했는데 머심이가 연락 안 한 거다. 머심이가 카톡 보내 읽씹당한 안 읽씹당한 캡처를 보여주자. 이거는 손절하고 한참 지난 후라서 의미 없어요. 한참 뒤에 보낸 겁니다. 아, 그러니까 좀 그렇긴 해. 안 보냈다고 말해놓고서 이렇게 말하면 말 바꾸는 걸로 좀 느껴지긴 하죠. 흑자 빼박 통매이긴 하지만 본인 피셜 남자란 이유로 억울하게 고소당했다고 함. 그런 새끼가 장난이랑 공모해서 무고로 사람 담그려고 해? 아, 근데 뭐 공모한 것까지는 모르겠어. 잔나가 흑자한테도 다르게 얘기했을 수도 있는 거지 그냥. 왜냐면 나한테도 다르게 얘기하더라고 잔나는. <laughs> 사실과 좀 다른 그런 부분들을 캐치를 했어요.
카톡 가니까 그렇게도 말 안 하지 않았지 저거예요. 저렇게 영리한 모습이 이지랄 레미크.
<laughs> 어, 잔나 코메한테 일 커지기 싫으니까 그 어떤 말도 하지 말라고 하면서 뒷구녕으로는 일 키우는 걸 업으로 삼은 흑자한테 모든 자료 다 갖다 바침. 어, 진짜 근데 사실이긴 한 것 같기도 하고. 땅튜브 라이브에서 겔주 최고 웃긴 멘트. 코메가 따박따박 다 반박하니까 술술 나오던 말도 버벅버벅 끊기더니 코메한테 멘탈 나간 건 알겠는데 아, 어, 불리한 이야기를 하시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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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제 땅튜브 라이브 보고 다 느낀 점. 계곡 코메는 찐따가 맞다. 스윗 영포티의 정점. <laughs> 여자 말만 일방적으로 믿고 코메를 스토킹 성범죄로 담그려 동조한 놈. 여자 말만 일방적으로 믿고 머심을 남문구를 혼자 정의 찍고 오 년간 친하게 지낸 지인을 손절. 난 이거 몰랐는데 뭐 돈도 빌려줬다고 했던 말이 있던데. 심지어 그 여자가 이 년 전 본인을 담그려 했고 그걸 당했던 당사자가 그녀의 동조 한 명을 또 보내려고 활용점정으로 대화 말미에 잔나가 이번 사건의 가장 피해자다. 나 때문에 무고죄를 행하려 한 가해자로 보여지는 게 너무 안타깝다 라며 끝까지 잔나를 실쳐주고. 그러니까 내 이해가 안 가 이 포지션이. 어떻게든 피해자 프레임을 씌워 이번 일에서 빼주려고 노력하는 점 보고 하 진짜 전형적인 sweet 영포티구나. 어, 약간 이렇게. 얘는 흑자가 잔나를 예전부터 이성적으로 좋아한다고 아주 강하게 의심 중이다. 아이고야. 근데 이 잔나씨도 네 편 내 편 할 것 없이 모든 통화, 대화, 영상, 녹음, 녹화하고 사이 틀어주고 화나면 언제든 그 사람을 범죄자 만들려고 하고 인생 좆되게 만들 준비를 하고 있음. 이 년 전에 처음 그랬을 때 뭐 분해서 그랬을 했는데 두 번째 보니 그냥 천성이야. 맞긴 하지. 뭐 있는 것 같다. 그러니까 이게 이거 아니면은 납득이 안 되니까 이런 말이 나오는 거야. 이게 솔직히 뭐 좀 비현실적이잖아. 근데 이런 말이 오죽하면 나오겠냐 얘들아. <laughs> 상식적으로 연인이랑 있던 일들을 사십이 세 영포티 흑자한테 말할 이유가 뭐가 있음. 둘이 나이 차이 흑자가 이미 유부남인데 저런 말을 할 필요가 없어. 아, 그, 그렇긴 해. 둘 중 한 명 호감이 일이라도 있을 때만 가능한 이야기 주제들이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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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요. 어, 호감도가 꽤 있던 거지. 그러면 이 족같은 일이 설명은 됨. 아, 설명은 돼. 관계 존나 괴상하네. 잔나가 유월에 코메 자료를 흑자한테 넘겼다는데 코메가 잔나 찾아온 것도 거의 일 년 전이고 둘이 그냥 잘 화해하고 마무리하기로 했는데 뜬금없이.
근데 잔나 과거 연애 행적 생각해보면 돈이나 능력 있는 남자한테 헌신하는 편 아님?
응? 그건 모르겠어요. 사실 알아. 근데 저는 신의를 지키는 사람이기 때문에 들었던 이야기들을 뭐 굳이 얘기는 안, 안 해요. 이렇게 살아야 됩니다. 어? 흑자님, 잔나님. 상대가 이렇게 어? 약해져도 끝까지 그냥 그런 걸 지켜주는 것이. 어? 몇 그릇에서 흑자한테 왜 자료를 줌? 그냥 묻으라고 사주를 한 거? 심지어 사건 일어나기도 전인데 둘이 도대체 뭔 관계길래? 시한테 패드립을 방송에서 퍼부어 고소까지 하던 유부남에 이런 관계를 이어나가는 게 아무리 봐도 존나 이상해. 어, 약간 이런 사람들이 좀 의견들이. 잔나 성신여대 다닐 시절에 사 년 내내 왕따였단다. 어, 실제로 뭐 친구 없다고 그랬죠. 알고 보니 모조포가 아니라 그냥 인간 자체가 피해. <laughs> 아이고야.